샬롬. 이 방송을 애청하시는 성도 여러분들과 또 애청자 여러분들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기를 기원드리며 문안드립니다. 오늘은 잠언 24장 16절 말씀을 본문으로 넘어지셨습니까? 다시 일어나야 됩니다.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본문 말씀 읽어드립니다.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지느니라. 여러분, 길 가다가 넘어지셨습니다. 넘어졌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속히 일어나지요. 여인들은 더 빨리 일어납니다. 부끄럽기 때문입니다. 이 방송을 애청하시고 이 방송에 관심 가는 여러분들, 넘어지면 안 됩니다. 넘어지지 않아야 됩니다. 혹 넘어졌으면 다시 일어나야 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넘어졌습니까? 다시 일어납시다. 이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세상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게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건강이지요. 돈이지요. 명예지요. 자녀들이지요. 인맥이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끝까지 승리의 삶을 사는 겁니다. 실패하지 않는 거죠. 승리를 위해서 필요한 게 무엇이겠습니까? 보통 이렇게 말합니다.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 기본이 잘 돼 있어야 한다는 말이지요. 고층 건물을 지을 때 중요한 것은 기초가 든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그렇고 세상 살아가는 것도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포기하지 않는 집념을 가지라는 겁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포기합니다. 안 돼. 이렇게 포기하는 순간 실패가 되는 것이지요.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기회가 옵니다. 다시 일어나려고 한다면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세 번째는 끝까지 인내하라고 하는 겁니다. 만사는 때가 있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고 참으세요. 사람을 만납니다. 반대하는 사람 만납니다. 배신하는 사람 만납니다. 그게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계십니다. 살아계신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걸 믿고 때가 있습니다. 기다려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욥의 인내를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조금만 참으면 될 것을 기다리지 못해서 실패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중요한 건 뭡니까? 목표를 분명하게 하라고 하는 겁니다. 강력한 동기부여가 온갖 고난을 극복하는 힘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더욱더 희망의 불을 태우라는 겁니다. 희망의 불을 태워라. 당신의 소망의 소리를 내면 인내력을 발휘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자신감을 가지라는 겁니다. 자신의 가치를 믿으라는 것이에요. 자신감, 용기, 인내심이 지탱해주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위인도 넘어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 단 7번 넘어질지라도 8번 일어나는 것이 신앙인입니다. 우리는 전능하신 주님의 능력 힘입어서 일어나야 됩니다. 다시 일어납시다. 넘어지셨습니까? 다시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왜 넘어졌습니까? 살펴보십시오. 교만하다가 넘어졌습니다. 잠언 16장 1절 말씀 보게 되면 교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했지요. 성경에 어리석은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도 자신은 바보라고 믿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바보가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은 누가 뭐라 해도 바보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영원한 나라, 천국도 있습니다. 바보 중에 이런 바보가 있어요. 합리적인 바보가 있다는 것이지요. 자신은 항상 옳다고 믿는 사람이지요. 자기 잣대는 맞는 잣대가 아닙니다. 자신은 맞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게 맞는 잣대가 아닌 것이지요. 교만은 바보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실제는 바보가 아니에요. 교만한 사람은 자기를 내려놓지 못해요. 겸손한 사람은 자신을 내려놓고 주께서 채우시기를 원하고 기다리는 사람은 진정한 겸손한 사람인 것입니다. 교만은 자신을 과시하고 지나치게 자랑합니다. 남을 무시합니다. 여러분들 부부싸움 해보신 일 있으십니까? 왜 싸움했습니까? 가만히 살펴보면 둘이 다 잘나서 그렇습니다. 한 사람만 겸손하면 싸울 일이 없는 겁니다. 문제는 교만이에요. 여러분 잘 아시는 사울왕이 왜 넘어졌나요? 교만이지요. 교만하니까 불순종합니다. 순종은 겸손이고 사랑입니다. 여러분들 겸손하면 넘어지지 않습니다. 지금보다 더 겸손해지면 좋겠습니다. 둘째, 넘어짐의 원인은 탐욕이기 때문에 넘어집니다. 탐욕, 욕심 때문에 넘어진다 그 말이지요. 사람이 세상 살아갈 때에 분수대로 살아야 합니다. 지나친 탐욕 가지면 넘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가룟 유다가 그랬지요. 탐욕 가지면 마귀가 찾아옵니다. 지나친 욕심은 비전도 꿈도 아닙니다. 왜 아간의 이스라엘의 민족을 가는 길에 장애물이 되고 자신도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되었나요? 탐욕이지요.
외투 한 벌과 달란트 근 한 달란트, 그 물건이 문제가 아니라 마음속에 있는 탐욕이 문제였습니다. 인간 망하게 하는 삼독이 있다는 것이지요. 첫째가 탐욕입니다. 두 번째가 화내는 것, 분냄이고요. 세 번째가 진, 어리석음이라고 말합니다. 탐욕이 내 마음에 있으면 아무리 갖고 가져도 만족이 없습니다. 무서운 독이고 꺾을 수 없는 원수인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탐욕을 버릴 수 있을까요? 먼저 현재에 대하여 만족할 줄 알아야 됩니다. 좀 더, 조금만 더 하다가 탐욕의 종이 됩니다. 에릭 프롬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소유형 인간에서 존재형 인간으로 바꿔줘야 된다. 많은 것을 가진 것으로만 만족할 게 아니라 내 존재 자신을 소중히 여기라는 것이지요. 내가 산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살다 보면 위험한 일이 생기지 않습니다. 내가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자랑으로 여기한다는 것이에요. 또 한 가지는 탐욕은 죄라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자신이 가장 초라하게 만드는 것이 뭡니까? 자신을 초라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이냐? 탐욕이에요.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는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탐욕의 포로가 되지 말자는 각오를 해야 넘어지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넘어짐의 원인은 부주의 때문에 넘어집니다. 방심은 금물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섰다고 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기억을 해야 합니다. 사람은 평안할 때 조심해야 한다는 말 잊지 않아야 됩니다. 건강할 때 질병에 대하여 깊이 조심해야 합니다. 길도 험한 길에서는 사고가 나지 않습니다. 좋은 고속도로에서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주의하지 않기 때문이지요. 신앙인들도 어려울 때는 타락하는 경우가 적습니다. 아주 잘 나갈 때 조심해야 됩니다. 신앙인도 어려울 때 타락하지 않아요. 편안할 때, 성공했을 때, 은혜 받았을 때 방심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위기가 뭡니까? 방심이 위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하루하루 매사에 정성을 다하여 살면서 늘 조심하고 근신해야 합니다. 매사에 조심하며 살면 넘어지지 않습니다. 네 번째, 왜 넘어집니까? 죄 때문에 넘어집니다. 죄는 사람을 넘어지게 만듭니다. 아담이 그러했지요. 사탄은 사람을 찾아올 때 범죄하려 하게 하려고 찾아옵니다. 두 가지로 범죄하게 만듭니다. 하나는 시험이지요.
마귀가 시험합니다. 때로는 가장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도 시험해 줍니다. 시험하는 것입니다. 욥을 보세요. 욥은 어떤 어려움이 속에 처했어도 원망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감사는 시험을 이기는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어렵다고 아무렇게나 살려고 하면 후회하게 됩니다. 정성껏 살아야 합니다. 또 조심할 이유가 있지요. 세 번째는 유혹입니다. 우리 넘어지게 하는 마귀 시험은 유혹이에요. 물질을 유혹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유혹에 의해서 넘어졌습니다. 물질의 유혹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 주님 말씀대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 꼭 기억해야 합니다. 말씀으로 살자, 이런 각오가 있으면 넘어지지 않습니다. 때로는 이성으로 유혹하게 됩니다. 삼손이 왜 넘어졌나요? 들릴라라고 하는 여인의 유혹 때문에 넘어졌고 두 눈이 뽑히고 다곤 신전에서 맷돌 돌리는 가련한 신세가 되었던 겁니다. 넘어지지 맙시다. 조심합시다. 세상에서 유혹에, 물질을 통한 유혹 조심하십시다. 왜 넘어집니까? 사람의 말만 듣다가 넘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러했습니다. 사래의 말을 듣고 하갈을 취하여 이스마엘을 낳고 오늘까지 선민의 적이 되어 있습니다. 아담은 하와의 말을 듣고 먹어서 안 될 선악과를 먹고 범죄하였습니다. 능력의 사람 엘리야, 그도 육력의 종이었지만 이세벨이라고 한 여자의 말을 듣고 실망해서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하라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사람 말 잘못 듣고 오해하고 실망하고 넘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이대로 넘어진 상태에 있을 수는 없습니다. 혹시 넘어지셨습니까? 실패했습니까? 잘못됐습니까? 고난에 처했습니까? 다시 일어납시다. 일어나야 합니다. 애청자 여러분, 다시 일어나십시다. 실패해서 일어나십시다. 질병에서 일어나야 됩니다. 고난에서 일어나야 됩니다. 언제까지 넘어진 상태에서 있겠습니까? 넘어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일어서면 됩니다. 일어나면 됩니다. 의인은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난다고 말씀했습니다. 답은 한 가지입니다. 넘어진 게 문제가 아니요, 일어서면 답이 되는 것입니다. 재기하는 거지요. 우리 주님도 내가 일어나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지금 그 자리에서 머물고 있기를 원하지 않고 계신 것입니다. 다시 힘을 다하여 넘어진 상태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사람이나 환경을 원망하고 있을 건가요? 내가 서 있을 자리는 넘어진 자리가 아닙니다. 일어서야 됩니다. 일어서야 됩니다.
일어나야 됩니다. 의인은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난다고 하신 약속 굳게 붙잡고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의인이 누군가요? 나 의인이 아닌데? 의인입니다. 누가 의인인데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의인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살면 의인 되는 것이에요. 바로 우리들이지요. 믿음의 사람들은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디딤돌이다. 넘어지는 것은 다시 일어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여호수아 7장을 보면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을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정복한 다음에 아이성에서 패전합니다. 힘을 잃은 여호수아는 엎드려 있었지요. 그때 하나님 하시는 말씀 여호수아 7장 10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일어나라 어찌하여 자리에 엎드려 있느냐? 일어나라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실패로 결론 맺는 분이 아니십니다. 왜 실패로 끝을 내려고 하시나요? 일어나야 합니다. 일어나야 합니다. 회복해야 합니다. 사탄은 우리가 낙심하였을 때, 실패하였을 때 우리의 머리를 눌러서 일어나지 못하게 하려고 합니다. 실패보다 더 무서운 건 낙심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좌절감이나 절망은 갖지 마십시오. 실패하였다고 엎드려 있으면 되나요? 일어나야 합니다. 일어나야 합니다. 절망은 죽음으로 가는 통로입니다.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사탄이 주는 마음은 바로 절망감이요 죄책감입니다. 너 같은 죄인이 무엇하겠느냐? 너는 죄가 많아, 많아 실패한 사람이다. 이런 마음을 줍니다. 죄값으로는 시련이나 실패도 있지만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죄를 회개하고 끊어버리면 깨끗하게 척결되고 다시 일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구약의 요나같이 실패한 자리에서 일어납시다. 실패하였나요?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까? 넘어진 상태에서 그대로 머무를 수는 없습니다. 포기할 수 없습니다. 다시 일어납시다. 다시 일어납시다. 어떻게 일어날 수 있나요? 먼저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현실 사고에서 성경적인 사고로 바꿔야 합니다. 이게 의인이고 믿음입니다. 세상에 사는 동안 문제는 어디나 있지요. 그러나 이것도 알아야 합니다. 문제에는 답도 있다. 문제에는 답이 있다.
문제 어떻게 푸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그게 생각을 바르게 갖는 겁니다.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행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비판이나 비관적이나 아주 절망적인 생각에서 낙천적으로, 낙관적으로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사람에게 의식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긍정의 힘이란 책이 있습니다. 긍정으로 생각하면 힘이 된다는 말입니다. 생각이 긍정이어야 합니다. 말도 긍정이어야 합니다. 나도 가능한 사람이다. 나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나도 멋진 삶을 시작하겠다. 먼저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20%의 생각이 80%의 삶을 지배한답니다. 낙관적인 생각하는 사람은 신바람나게 살아갑니다. 속된 말로 너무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더 좋은 생각이 있습니다. 성경적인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잡아야 됩니다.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걸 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 능력 주십니다. 나는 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되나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 함께 하십니다. 이것을 믿는 생각을 가지면 가능합니다. 우리 아버지는 모든 걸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또 한 가지 강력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강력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이게 의인이지요. 존 맥스웰이 쓴 실패를 딛고 전진하라 책의 내용인데, 경영학 교수인 캐리 해멀과 프라할라드가 원숭이 대상으로 실험한 이야기입니다. 중앙에 막대기를 세워 있는 방에 네 마리 원숭이를 가두었지요. 그 막대기 끝에는 바나나가 매달려 있습니다. 배가 고픈 원숭이가 먹을 것을 얻기 위해서 막대기를 타고 올라가기 시작하지요. 바나나를 잡아 채려는 순간 억수같이 퍼붓는 찬물을 뒤집어 쓰게 됩니다. 질겁하고 원숭이가 내려옵니다. 다시는 바나나 먹을 생각을 하지 못합니다. 다른 원숭이도 같은 체험을 합니다. 모두 이제 바나나를 포기합니다. 그 연구원들은 한 마리 원숭이를 빼내고 다른 원숭이를 집어넣습니다. 그런데 경험이 없는 원숭이가 나무 위로 올라가 바나나를 따려고 하면 다른 원숭이들이 끌어내립니다. 끌어내리는 거예요. 다른 원숭이들은 다시 교체해 넣었습니다. 그런데 갔습니다. 나중에는 네 마리 모두 교체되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도 바나나 따먹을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이유를 모릅니다. 실패의 터널을 빠져나오지 못한 겁니다. 실패 넘어지면서 다시 일어나려면 실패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 생각하고 성공할 수밖에 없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성공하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체념하고 있으면 퇴물이 되고 맙니다. 못 쓰게 된단 말이에요. 불행을 자초하지 마세요. 나는 무능하기에, 나는 능력이 없기에 능력의 아버지를 전적으로 의지하고 일어나면 됩니다. 믿음이란 무엇인가요? 존재를 의식하고 살아갑니다. 내가 누구를 믿는다 말할 때 죽은 사람 믿을 리가 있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믿습니다. 그 아버지는 사랑의 아버지요. 살아계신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가 되십니다. 우리 아버지는 살아계세요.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를 축복하십니다. 아버지의 형을 속이고 멀리 쫓겨난 야곱이 베델 광야에서 잠을 자다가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을 만납니다. 거기서 하나님 의지하고 단을 쌓고 축복의 약속을 받고 일어나서 전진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주님을 만나십시오. 새롭게 전진하시기 바랍니다. 전적으로 의지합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의식하는 것이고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종이 한 장 여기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대로 두면 찢깁니다. 그러나 벽에 붙여놓고 찢으려고 하면 찢어지지 않습니다. 나의 등 뒤에 계신 주님이 계십니다. 내 등 뒤에는 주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어서 나를 지켜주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세요. 이 믿음을 가지세요. 에이즈라고 하는 병이 있습니다. 에이즈가 뭡니까? 결핍증입니다. 신앙 결핍증, 무서운 영적 병입니다. 믿음으로 충만하세요. 믿음을 가지고 다시 일어납시다. 힘있게 일어납시다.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인내하십시오. 기도해야 합니다. 아버지께서 능력을 주십니다. 어떻게 일어납니까? 세 번째, 회개해야 합니다. 그때 의인 되는 겁니다. 교만하다가 넘어졌으면 회개하고 겸손해야 합니다. 탐욕으로 인해 넘어졌으면 마음을 비워야 됩니다. 마음을 내려놔야 합니다. 유혹으로 넘어졌으면 철저하게 회개하고 끊어야 합니다. 그래야 일어설 수 있습니다. 다윗 임금을 보세요. 그는 용기의 사람이었습니다. 전쟁에서 골리앗을 물리쳐 이겼습니다. 그러나 그는 범죄하고 넘어졌습니다. 여인을 범죄하고 넘어졌습니다. 나단의 책망을 듣고 회개하였습니다. 철저하게 회개하였습니다. 그게 진정한 용기입니다. 죄를 알고 회개하는 것, 이게 진정한 용기가 되는 겁니다. 회개가 넘어졌던 자신을 새롭게 일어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되었지요. 회개는 죄를 인정하고 죄를 고백합니다. 회개는 유턴하는 거지요. 내가 차를 몰고 가다가 잘못 길을 갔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빨리 유턴해야지요. 돌이킵니다. 그때 일어설 수가 있는 겁니다.
누가복음 15장 11절 이하에 탕자의 비유가 나오지 않습니까? 아버지 집을 떠났던 아들이 아버지께 돌아옵니다. 돌이켰습니다. 일어납니다. 그때 아버지의 사랑받는 아들이 되는 겁니다. 넘어지셨나요? 그대로 포기하겠습니까? 인생 낙오자가 되겠습니까? 비극의 주인공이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안 되지요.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일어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주님이 붙들어 주십니다. 힘을 내세요. 용기를 가지세요. 힘있게 전진합시다. 실망하지 맙시다. 7번 넘어져도 8번이라도 일어나야 됩니다. 아니, 주께서 일어나게 해주십니다. 생각을 바꾸세요. 지금 즉시 긍정적인 생각만 하십시오. 성경적인 생각을 하십시오. 전환시키십시오. 또 한 가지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절대적인 믿음, 하나님 바라보는 믿음 가지세요. 주님이 지켜보십니다. 무엇보다도 철저하게 회개합시다. 회개가 일어나게 하는 비결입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일어설 수 있습니다. 주님은 실패 자리에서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 나와 함께 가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힘있게 일어서서 전진합시다. 축복의 자리로 전진합시다. 주님의 자리로 전진합시다. 감사합니다.